믹서기, 블렌더, 원액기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. 켄우드, 에어메이드, 골드밀, 신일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각 제품의 성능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켄우드 다용도 믹서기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지금 45% 할인된 32,680원에 만나보세요. 믹서기, 블렌더를 찾으셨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진공 블렌딩으로 신선함이 가득 에어메이드 믹서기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AMB-350V와 블렌딕V 텀블러 세트를 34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시작을 응원합니다. 3위입니다. 듀얼 투입구로 편리하게 슬로우 주서기의 놀라운 혜택을 만나보세요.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간편하게 착즙하여 건강한 주스를 즐기세요. 지금 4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골드밀 GM-3900P 식당 믹서기는 대용량으로 영업용에 적합한 분쇄 기능을 갖춘 믹서기입니다. 넉넉한 용량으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24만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50% 놀라운 할인가 신일 대용량 믹서기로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. 강력한 스테인리스 칼날과 고성능 모터로 재료를 순식간에 분쇄합니다. 튼튼한 유리컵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만족.